나는 나다. 버지니아 사티어. 나와 똑같은 사람은 이 세상 아무데도 없다. 나로 인한 모든 것은 나만의 것이다. 왜냐하면 내가 선택하였기 때문에 나는 나의 모든 것, 몸, 느낌, 입, 목소리의 주인이다. 나에게 또 다른 사람에게 하는 모든 행동도 나의 것이다. 나는 나의 환상, 꿈, 희망, 두려움을 지니고 있다. 나는 모든 승리, 성공, 실패, 실수까지 모두 나의 것이다. 나는 나의 모든 것의 주인으로 나 자신을 알고 친해질 수 있다. 나는 나 자신을 알 수 있다. 나는 나를 사랑할 수 있고 나의 모든 부분과 친구가 될 수 있다. 물론 나는 나 자신에 대해 당황해하기도 하고 모를 때도 있다. 그러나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나와 친하기만 하면 나 자신을 격려할 수 있다. 나에게는 문제에 대한 해답이 있으며 나 자신을 더 잘할 수 있다는 희망이 있다. 내가 어떤 순간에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고 느끼는 것은 비록 부분적으로는 잘 안 맞는 것이 있더라도 전부 나의 것이다. 나는 잘 안 맞는 그 부분만 던져버리고 나머지는 지킬 것이다. 그리고 던져버린 것에 대해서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. 나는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할 수 있다. 나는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있으며 다른 사람과 가까이 지낼 수 있으며 생산적이 될 수 있다.
나는 내 밖에 있는 것들, 사람들, 세상에 존재하는 질서를 찾을 수 있다. 나는 나 자신의 주인이기 때문에 나는 나를 움직이게 할 수 있다. 나는 나이고 나는 괜찮다.